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주가 59,700원까지 많이 올라왔죠. 네, 수익나는 채널 내일은 오름 오름주식TV고요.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케어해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여러 번 설명을 드렸잖아요. 저점을 놓쳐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다? 밑줄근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65,000원까지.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일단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 올라가고 일단 추세 자체가 얘는 그냥 베이직해요. 무슨 말이냐면 지지 저항이 얘는 명확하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상승과 하락 지지 저항 라인이 딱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 안에서 얘는 주가가 어때요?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를 반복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어요? 여기에서 횡보가 이렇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면 어디요? 여길 돌파한다니까요. 여러분들 65,000원을 돌파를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자리에서는. 제가 그래서 사실 이 종목을 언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냐면 지난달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1개월 전에 찍었던 영상이고 9월 18일이에요. 여러분들 9월 18일 영상이고 이때 주가가 46,100원인데 조만간에 급등 나온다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이거든요. 한번 보시죠. 조만간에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 부분 때문인데요. 점진적이지만 미세하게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얘가 미세하게 상승폭을 확대해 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급등이 나올 때, 그러니까 주가가 여기도 보시면은 어때요? 급등이 나올 때는 변동폭이 적었잖아요. 여기도 어때요? 변동폭이 적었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질 때는 이렇게 낙폭이 크게 작용을 하는데, 이렇게 크게 작용을 하는데 바닥 부근에서는 변동폭이 완전히 축소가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자리에선 어떻게 기술적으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거래량도 안 터지고 매수 매도 물량도 없고 뭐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긍정적인 해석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하는 거는 뭐 이 자리가 강력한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건 아니에요. 정석대로 설명을 하자면 거래량이 동반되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내가 좀, 그래서 거래량을 확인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 46,000원에서 급등이 분명히 나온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제가 전날 추천을 하고 이틀 뒤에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1000뷰가 돌파가 됐죠. 그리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여러분들. 제 말이 틀렸나요? 제 말이 틀렸나요, 여러분들? 네, 올라왔잖아요.
안 틀렸잖아요, 여러분들. 제 말 들으면 여러분들 진짜 수익 난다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영상에서 만나고 서로 같이 매매하고 서로 보이진 않지만 얼마나 좋습니까? 같이 수익 나면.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주식 실력이 어찌 됐든 제 영상 보시면 향상될 거 아니에요. 보람으로 하는 거죠. 예. 그 어머니들이 자식들이 밥 맛있게 먹으면 좋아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혼자 하면 재미없어요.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인간은 어떤 동물, 사회적 동물인데 혼자서 뭐 수익 이빠이 내가지고 뭐 무슨 재미가 있어요. 외롭지. 그래서 일단은 65,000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는 게 포인트고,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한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EBITDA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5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4월 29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55,900원이었고요. 잠시 한 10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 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7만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55,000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94,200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LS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5종목이다. 그러면 5종목에 100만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10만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50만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TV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부에서 설명드렸는데 얘네들이 지금 유리기판을 신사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유리기판이라는 게 뭐냐면 요즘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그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해가지고 지금 데이터 AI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 메모리 반도체를 막 18개, 20개를 쌓아요. 그러면 그게 하나하나 열이 너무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PCB로는 이 열을 버틸 수가 없어가지고 유리가 열 전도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그걸 버틸 수 있는 유리기판을 개발하고 있는데 그 개발을 관련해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근데 유리기판을 준비하고 있는 회사가 몇 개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간다니까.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황화리튬 2차 전지 관련된 회사지만, 예? 2차 전지 관련된 회사지만 여기에서 매출이 안 나오면 다른 쪽으로 사업 방향을 튼단 말이에요. 우리가 실직을 하면은 어때요? 내가 원하는 분야가 있어. 근데 거기가 취업이 안 돼. 예, 그럼 뭐라도 해요. 노가다를 하든지, 예? 아니면 쿠팡을 하든지 뭐라도 하잖아요. 남자들은 왜? 토깽이 같은 자식들이랑 처 먹여 살리기 위해서 쎄 빠지게 일하잖아요. 남자분들. 그래도 우리 세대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책임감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저희 가족도 형제가 다 오남매, 오남매. 예. 오남매다 보니까 그냥 양보가 디폴트로 쌓여 있어요. 근데 요새 애들 솔직히 반성하셔야 돼요. 여러 부모님들도 한 명만 낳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어때요? 이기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하나니까 얘한테 모든 걸 다 쏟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왕자 공주로 살다 보니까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취업생활 해갖고 조직생활 해야 되는데 적응을 못 하는 거죠. 요새 애들이. 예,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예, 얘기가 새나갔는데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이번에 여기에서는 어떻게 여기에서 횡보기간을 거쳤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조건 여기가 돌파가 됩니다. 여기가 돌파가 돼요, 여러분들. 돌파되고 여기까지 올라가서 목표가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 저희가 지금 여기 7만원, 8만원, 9만원 사이까지 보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얘가 지금 여기 신고점을 찍고 나서 이 돌파를 하나, 두 번째, 지금이 세 번째거든요. 세 번째가 될지 네 번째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추세가 올바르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최초로 10만원도 가능한 자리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지금 놓치시면 안 되고, 네, 거래량이 또 동반되면서 올라오는데 여기서 매수를 하셨어야죠, 여러분들. 제가 그렇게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제서야 또 매수해도 되나요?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자를 잘 받으세요. 보시고. 제가 문자 알림 서비스 드리고 있잖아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오름 멤버스로 문자값 요새 공짜잖아요. 그냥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저도 영상을 찍기 때문에 증거가 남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하다못해 수급이라도 한 번 더 보는 거예요. 이렇게 수급이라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누가? 아, 개인하고 기관이 많이 맹수하고 금융투자, 은행, 기금이 많이 들어가는. 저 혼자 매매할 때는요, 이런 거 안 봐요. 네, 솔직히 이거 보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분들이 제 영상 보고 따라 매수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체크하는 거예요. 그분들 손실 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영상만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되세요. 매매 따라가지 않더라도. 근데 한 주라도 따라가는 걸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내가 따라가야 이게 재미가 있지, 그냥 구경만 하면 무슨 재미가 있어요. 그래야 내가 지금 뭐 다 물려있다? 그러면은 10종목 물려있으면 5만원씩만 손절하세요. 뭐 50만원이잖아요. 50만원 매매 따라가면 6개월만 제 종목들 따라가셔도 수익 복구하고도 남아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문자 알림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아, 오늘따라 이렇게 밑줄이 안 그어지니, 문자 알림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오름 멤버스 완료가 되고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